자, 오늘의 주제 바로바로 여자가 미쳐버리는 섹시한 남자인데요. 저도 제 이상형 속에 섹시한 남자가 있거든요. 그만큼 섹시한 남자를 진짜 좋아해요. 남녀 불문하고 이성에게 들을 수 있는 가장 설레는 칭찬은 섹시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누구나 한 번쯤은 돼보고 싶지만 누구나 될 수는 없기에 더욱 강력한 칭찬인 것 같습니다. 물론 타고나는 영역도 있지만 이 섹시함도 자기개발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라는 거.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타고나는 부분은 빼고 여자들이 좋아 죽는 섹시한 남자에 한 걸음씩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자들이 끌리게 되는 섹시한 남자 특징 첫 번째, 압도적인 피지컬. 제가 저번 영상 여자들이 100% 좋아 죽는 남자 외모에서 여자들은 키보다는 몸매에 더 큰 성적 매력을 느낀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나요? 그리고 또 첫 번째로 넓은 어깨라고 말씀드렸는데 넓은 어깨는 여자들이 섹시하다고 느끼는 부분 중 거의 top 3 안에 듭니다. 남자의 넓은 어깨는 섹시한 포인트로 무조건 넓은 게 좋아요. 물론 압도적인 피지컬에는 키도 포함이 되죠. 하지만 키만 크다고 섹시한 건 아니에요. 키는 큰데 어깨가 좁으면 하나도 안 섹시합니다. 키는 크면 클수록 좋은 거지 키가 작아도 어깨가 넓으면 섹시해 보인다는 사실. 어깨가 제일 비중이 많이 차지하긴 하지만 부가적으로 넓은 등판, 그리고 저 하늘 끝까지 up된 힙과 반바지를 입었을 때 보이는 탄탄한 다리 라인도 한몫한다는 거. 어깨도 타고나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 넓은 어깨를 만들 수 있겠죠? 헬스장 가서 처음부터 부위별 머신 운동보다는 데드리프트, 스쿼트, 오버헤드 프레스로 전체적인 윤곽과 협응력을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. 먼저 코어 운동을 끝내고 부위별로 조지시는 게 펌핑도 잘 되고 근육 자극에 효율적이에요. 뭐 운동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. 운동하러 가는 게 어렵지. 물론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하고 힘든 건 알고 있기에 강요는 아닙니다. 아, 한 가지 더. 운동을 열심히 한 뒤에 땀 흘리는 모습도 섹시해 보인다는 사실. 남자들도 여자들의 몸의 곡선? 굴곡? 아무튼 그 얇은 선을 보면 섹시하다고 하는 것처럼 여자들도 남자들의 굵은 선들을 보면 똑같이 섹시해 보입니다. 뭐 여러분들도 여자들이 몸매 좋으면 섹시해 보이잖아요. 두 번째, 단단한 팔뚝과 전완근. 이것도 외적 섹시함 중 하나인데 여자들은 남자들의 단단한 팔뚝과 전완근에 미칩니다. 셔츠를 입었을 때 가렸는데도 보이는 팔뚝, 그리고 소매를 살짝 걷었을 때 보일 듯 말 듯한 전완근, 거기에 핏줄까지 있으면 여자들 바로 코피 팡 흘립니다. 드라마에서도 셔츠 입은 남자들이 넥타이 풀어 헤치고 소매 걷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잖아요. 왜 그럴까요? 여자들의 설레는 포인트를 잘 알고 그걸 보여주려고 한 것이기 때문이에요. 세 번째, 자신감 있는 남자. 외형적으로는 섹시함을 갖추지 않은 남자인데 할 말 당당하게 하고 부서질 것 같지 않은 단단한 멘탈을 가지고 자존감 높고 자신감 있는 남자도 굉장히 섹시하게 느껴집니다. 자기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생활이나 삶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는 모습을 보면 여자들은 멋있다고 생각해요. 여자가 하자는 대로 다 하고 리드를 당하는 그런 남자들보단 당차고 자기가 리드할 수 있고 책임감 있고 뭔가 다 해낼 것 같은 그 자체에 굉장히 섹시함을 느낀다는 거. 자신감 있는 남자는 부드럽고 여유있고 느긋하게 행동을 합니다. 갑작스러운 사고나 일이 생겼을 때도 흥분을 하는 게 아니라 여유롭고 차분하게 일을 처리하곤 하죠. 남성분들, 이건 꿀팁인데 썸녀랑 밥 먹을 때 또는 카페에서 대화하고 있다가 업무 전화가 한 번씩 오잖아요. 원래는 나가서 잠시 받고 오는 게 예의지만 한 번쯤은 양해를 구하고 앞에서 전화를 받고 업무 얘기를 하세요. 거기에서 여자들은 또 섹시함을 느낀다는 거. 아, 그리고 이건 세부적인 요소인데 꼭 일이 아니더라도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도 섹시합니다. 여러분, 요생남이라고 들어보셨죠? 요생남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요리에 진심인 남자가 집중하면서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다. 그것도 나를 위해 끝. 네 번째, 손이 예쁜 남자. 남성분들, 손 예쁜 것도 섹시함에 한몫하는 거 아셨나요? 남자다운 손을 좋아하는 여자가 있고 여자 손처럼 희고 고운 손을 좋아하는 여자들이 있어요. 연애할 때 스킨십 중 기본 중에 기본이 손잡기인 거 아시죠? 이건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손을 잡을 때 거칠거칠하고 퉁퉁한 손보단 부드럽고 라인이 이쁜 손이 훨씬 더 좋겠죠? 그리고 이건 진짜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의 여자들은 손이 큰 남자를 좋아합니다. 뭔가 남자다워 보이는 느낌적인 느낌. 자, 남성분들, 지금 한 손은 핸드폰 잡고 영상 보시면서 한 손은 쫙 펴서 한번 보세요. 손가락이 길쭉해서 라인이 이쁘고 손톱이 깔끔하고 손바닥과 손등이 부드럽다 하시는 분들은 손이 예쁜 남자입니다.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 손 예쁜 남자 많으시죠? 솔직히 손은 타고나는 부분 중에 하나라서 타고나는 걸 탓하지 맙시다. 하지만 나는 손이 좀 거칠고 남자다운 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운전을 할 때 섹시해 보일 수 있겠네요. 운전하는 남자도 여자가 보기엔 그냥 섹시해 보일 수 있는데 딱 핸들을 잡았는데 손등에 핏줄이 나온다? 미칩니다.
손이 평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크림 꼭 매일 바르시고 손톱도 좀 길렀다 싶으면 깔끔하게 깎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섯 번째, 오똑한 콧날과 날렵한 턱선. 여러분, 남자는 코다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코 수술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자기 만족도 있겠지만 남자는 코만 오똑해도 얼굴의 분위기가 달라 보이기 때문이죠. 뭐 그렇다고 코 수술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. 길게 말할 거 없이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똑한 콧날과 날렵한 턱선을 가지고 계시는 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자, 물을 딱 따세요. 그리고 얼굴을 옆으로 돌려서 오똑한 코와 날렵한 턱선을 보여주면서 물을 마시세요. 거기에다가 플러스 물 넘길 때 움직이는 목적까지. 게임 끝. 여섯 번째, 노래 잘하는 남자. 이건 진짜 공감하는데요. 노래 잘하는 남자 진짜 섹시합니다. 예를 들어 썸 탈 때 또는 연애 후에 노래방을 갔어. 근데 이게 웬걸? 남자가 노래를 잘 부르네? 진짜 뭐에 홀린 듯이 여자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면서 이상한 멜로 눈깔로 침 질질 흘리면서 듣고 있습니다. 노래로 여자 좀 꼬셔봤다 하시는 분들은 100% 아니 120% 공감할 거예요. 진짜 내가 얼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노래 잘 부르잖아요. 진짜 갑자기 막 달라 보이고 잘생겨 보인다니까요. 이거 제 경험담이니까 200% 믿으셔도 됩니다. 여자들이 그날 하루 종일 와, 너 진짜 노래 잘하더라, 좀 달라 보이는데? 라고 말할 거예요. 그때 남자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한다? 에이, 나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. 근데 내가 또 못하는 편은 아니지. 겸손한 척 자기 프레임을 높이셔야 합니다. 한마디로 그날부터 여러분의 가치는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. 솔직히 이건 남녀 불문하고 여자도 노래 잘 부르면 남자들 반합니다. 왜냐고요? 제가 남자 여럿 꼬셔. 일곱 번째, 중저음의 목소리. 친구 사이라도 중저음의 목소리를 가진 남자한테는 섹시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목소리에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늦은 밤에 썸녀랑 통화를 자주 하세요. 늦은 밤과 중저음의 목소리 하나면 그 여자 꼬실 수 있습니다. 목소리가 타고난 건 진짜 부모님께 감사하셔야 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여자들을 끌리게 하는 섹시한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오늘 영상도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섹시함을 많이 느낀다라는 걸 알려드린 거예요. 남성분들도 남자들이 가질 수 없는 여자 특유의 선과 라인, 그리고 작고 여린 손, 머리를 묶을 때 나오는 얇은 목, 여자 여자한 목소리 등의 매력과 섹시함을 많이 느끼잖아요. 그쵸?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. 우리 남성분들이 아무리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다 해당된다고 해도 언어 습관이나 언변이 저렴하다면 우르르르 무너집니다. 즉, 섹시함을 못 느낀다는 말이죠. 그래서 평소에 단어 선택이라든가 말을 좀 고급스럽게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을 보시고 또 또 또 잘생기면 걍 섹시해 보임 이라고 하시는 분들 무조건 있으실 텐데 제가 오늘은 얼굴에 대해서 언급한 적 없습니다. 잘생기지 않아도 가능합니다. 여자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매를 보는 비율이 높다는 점, 다 풀어헤치고 그런 게 섹시가 아니고 자연스러움에도 묻어나는 섹시함이 진짜 섹시한 거예요. 누군가 자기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행동을 습관화시키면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. 흡수시키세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연애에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